안녕하세요. 홍재이타로의 홍재이입니다. 저는 차를 타고 가거나 교통수단을 이용할 때 항상 산 풍경을 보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요. 봄이 되고부터 한 6월까지는 그래도 그 봄 특유의 밝은 색깔을 띠고 있었고, 또 저는 그 밝은 연두색 빛깔 풍경을 즐겨봤었는데요. 이제 7월 또 여름 중반이 흘러가는 지금 점점 그 연두색 빛깔이 짙어지고 울창해지는, 또 활기차지는 걸 보면서 아, 진짜 여름이 왔구나라는 걸 제가 생각을 해요. 지금 다가오는 7월도 여름 중반의 활기찬 그 기운처럼 우리 모두가 또 활기찬 7월이 될 수 있길 바라고요. 그러면 이번 7월도 어떤 일이 일어날지, 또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날지 미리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눈에 띄시는 카드 한 장 골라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카드 뽑을 시간 드릴게요. 1번 스톤분 리딩 시작할게요. 1번 스톤분은 무엇인가 일이든지 직업이든지 아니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계획을 세워서 무엇인가를 해야 하긴 하지만 사실 그렇게 마음이 급하지만은 않으셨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나는 글쓰기를 잘하니까 작가를 해볼까? 아니면 난 아이디어가 되게 좋으니까 좀 기획 쪽을 맡는 게 좋을까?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니까 카페를 해볼까? <laughs> 이렇게 생각은 무궁무진하게 정말 다양하게 잘 하시지만 그래도 막상 좋게 말하면 가능성을 열어둔다. 또 나쁘게 말하면 좀 현실성이 없다라고 주변에서 얘기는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굳이 무엇인가를 당장엔 잡아서 결정을 해서 뭔가 하긴 싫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예상치 못하게 나에게 어떠한 일자리 아니면 금전이라든지 갑자기 나에게 하나가 들어왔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전에 생각하진 않았지만, 계획하진 않았지만 갑자기 나에게 일거리가 주어지거나 금전운이 떨어져서 금전을 가지고 기회를 가지고 옆에 사람들과 함께 무엇인가를 하는 1번 스톤분의 모습이 보여요. 아마 갑자기 어떻게 보면 이 일을 하게 되면서 사람들과 같이 일을 하는 모습, 어떤 기관에 속해 있으면서 함께 무엇인가를 열심히 일구어 나가는 1번 스톤 분의 모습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그런데 이전에 예상치 못했던 기회가 나한테 들어오니까 이번 7월 흐름을 살펴보면 새로이 금전이 들어왔기 때문에 앞으로 꾸준히 금전운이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이전에 해보지 못했던 것에 대해서 되게 <laughs> 금전적으로 많이 투자를 하실 것 같아요. 이전에 내가 해보지 못했던 것, 만약에 내가 돈이 생기면, 내가 여유가 생기면 이거 해봐야지, 저것도 해봐야지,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 게 엄청 많으실 텐데 지금이 기회다. 나 남들한테 뽐낼 거야. 이 돈을 가지고 아니면 어떠한 기회를 가지고 남들에게 뽐을 내고 싶나 봐요. 주변 사람들에게 이전엔 남들에게 나에 대해서 드러내지 않으셨다면 지금은 마음껏 뽐낼 시기다. 이번 7월은 가만히 있지 않고 나도 모임을 많이 가면서 나 이만큼 잘 살고 있어. 앞으로도 잘 살 거야. 이렇게 마음껏 과시를 하실 것 같은 1번 스톤분의 모습이 보이는데, 또 주변 사람들을 되게 잘 챙기시는 분이세요. 1번 스톤분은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뭔가 이제는 내 가족에게, 친구에게, 내 동료들에게 베풀 때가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친구랑 함께 쇼핑을 하러 갔는데 친구가 어떤 물건을 보면서 아, 이건 사고 싶긴 한데 좀 가격이 부담스럽다 라고 이야기를 할 때 1번 스톤분은 야, 그게 뭐가 부담스러워. 나 이제 좀 여유 있어. 내가 사줄게. 먼저 친구에게 갑자기 선물을 해준다든지 나의 부모님, 나의 가족에게 깜짝 선물을 한다든지 이렇게 또 주변 상황까지 다 챙기다 보니까 자칫 잘못하면 7월 말쯤엔 나는 생각보다 돈을 쓴 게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내 통장은 텅텅 비어 있는 거죠. 잔고가 생각보다 많이 남지 않았네? 이렇게 되실까봐 제가 조금 걱정이 되긴 해요. 물론 주변 사람들에게 베풀고 싶었을 거고 저는 이해해요. 이해하지만 그래도 조금 현실성을 고려해서 내가 3번 베풀 거 한 2번, 한 번만 베풀면서 그래도 나를 조금 더 소중히 챙기는 정말 진정한 나의 내면을 믿으셔야 될 것 같아요. 사람은 겉으로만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라 정말 진정한 나의 모습, 진정한 나의 자아를 믿으셔야 진정한 나의 자아가 단단해지는 그때 사람들이 또 나에게 1번 스톤분은 겉만 멋있는 게 아니라 정말 속까지 진중한 사람이구나 더 믿게 되고 더 다가오게 되고, 오히려 조금만 베풀더라도 두세 명 나에게 남을 사람들이 대여섯 명, 10명 이렇게 남게 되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이번 오는 7월달 나에게 여유가 생겼기 때문에 남에게 나를 표현하고 또 주변 사람들을 베푸는 것이 나쁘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주변 사람들에게 돈을 쓴다든지 그런 행동을 하시면서 나는 정말 만족스럽다, 정말 행복하다, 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줌으로 행복을 얻는 사람인데 진짜 이제는 할 수 있다, 마음이 너무 편안하다, 그리고 나에게 이런 좋은 기회가 들어옴으로써 내가 이전보다 안정적이게 되고 또 이로 인해서 내 주변 사람들, 가족들에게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1번 스톤분. 그래서 이번 7월은 정말 내가 원하는 사람들과 내 소중한 사람들, 내가 행복하게 해주기 때문에 정말 화목한, 나 혼자서 행복한 게 아니라 모두가 행복한 그런 7월이 될 것 같긴 해요. 하지만 너무 그 행복에 빠져서 소비를 주구장창 하시다 보면 <laughs> 조금 내 통장이 조금 슬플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만 좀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정말 베풀어 주다가 내 통장이 잠시 죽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지금 잠시 비어 있다고 해서 계속 비어 있는 건 아니에요. 앞으로도 꾸준히 금전운이 들어오실 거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시겠지만 그래도 조금 현실을 고려하셔서 좀 금전 계획을 잘 세우시고, 아까 말씀드렸죠? 세 번 베풀 수 있는 거 조금 내려놓고 아, 참자, 두 번, 한 번 베풀면서 차라리 말 한마디를 더 좋게 해주고 마음을 더 써주는 걸로 주변 사람들을 더 챙겨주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1번 스톤분, 이번 7월은 정말 나만 행복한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 다 모두 행복하게, 모두 화목한 그런 한 달 되실 것 같으니깐요. 좋은 말들만 쏙쏙 담아가셔서 7월 꼭 행복한 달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1번 스톤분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번 스톤분 리딩 시작할게요. 2번 스톤분은 앞을 보고 간다기보단 자꾸 뒤에 있는 것, 과거, 나의 이전 일들, 미련을 가지고 뭔가 앞을 나아갈 수가 없으신 것 같아요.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건 맞고 뭔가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내가 쉬고 싶기도 하고 이전에 게 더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게 조금 어렵다. 그래서 머뭇거리고 오히려 가만히 계시는 1번 스톤분의 모습이 여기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까진 1번 스톤분이 움직이지 않고 좀 쉬고 싶고 앞으로 나아가는 게 힘들 수도 있었겠지만 앞으로 확실하진 않지만 내가 원하는 것, 좋아하는 것 그래도 생기기 때문에 이제는 일어서서 그 일을 하기 시작한다. 무엇인가를 딱 기회를 잡고 이것을 위해서 열심히 움직이시는 모습이 보이네요. 너무나도 확연하게 달라져요. 이전까진 움직이지 않았던 내가 일어서서 7월 달엔 활기찬 7월처럼 내가 할 일 잡아서 열심히 한다. 그래서 이렇게 또 꾸준히 하다 보니까 내가 어느샌가 정말 앞으로의 미래를 바라보며 7월을 기점으로 이전엔 과거만 바라보고 앞서 나가는 걸 두려워했던 나보다 정말 미래를 보고 미래지향적으로 가능성을 보면서 활기차게 움직일 수 있는 7월의 모습이 보이니까 저 기분이 되게 좋네요. 그런데 나는 열심히 하고 싶은데 막상 내가 움직일 수가 없었는 게 이때까지 무엇인가를 함에 있어서 나 혼자 너무 참아왔대요. 내가 참아오고 마음속으로 썩히고, 물론 지금 참으면서 인내를 하는 게 지금 필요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 인내가 지속되다 보면 사람이 어떻게 평생 참아요. 뭔가 내 주변에 나는 정말 호의적인 사람인데 모든 게 좋은 게 좋은 거고 안 좋은 건 좋게 보려고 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난데 내 주변엔 생각보다 딱딱하고 아닌 건 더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짚고 넘어가야 되고 좋은 거라도 보수적으로 보고 이렇게 나랑 성향이 좀 맞지 않는 분이 옆에서 나를 좀 막았을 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건 새로 시작하고 싶음에도 불구하고 주변에 어떠한 사람이 야, 그거 해서 너 되겠냐? 너 지금 현실을 생각해. 너 지금 너무 허황된 꿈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당장 내가 현실적으로 생각해서 네가 할 수 있는 걸 해야지. 새로운 시작, 말이야 좋지. 너가 실패하면 어떡해? 이렇게 좀 나의 가능성보단 좀 단점. 물론 이분이 2번 스톤분을 싫어해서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걱정됐고 또 아끼니까 그런 말을 하는 것 같은데 이런 상황 때문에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하고 싶은 말, 행동 억누르게 되고 참고 인내해오다가 결국에는 그 답답함에 못 이겨서 내가 쓰러졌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이 7월 달에도 또 그런 말 계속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젠 2번 스톤분이 인내했던 마음, 버텨왔던 나의 모습에서 조금 벗어나서 진짜 일어서서 내가 해볼 거야 라고 마음을 굳게 먹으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전엔 불안했던 나의 모습에서 조금 더 행복해진다. 나도 내 인생을 즐기게 되고 나의 긍정적인 모습 돌아와서 즐겁게 무엇인가를 시작하시게 될 것 같은데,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게 있고 앞으로 열심히 이걸 해나가기 위해선 마음만 앞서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 조언점 카드를 보면 정말 내 주변 사람들에게 정보를 얻거나 아니면 직접 내가 나서서 내가 앞으로 무엇인가 하기 위해서 어떠한 정보가 필요할지, 어떻게 해야 더 잘 될 수 있을지 좀 체계적으로 계획을 해 나가시면서 정보를 많이 얻어라고 이렇게 조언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그 전에 고민만 하시고 시도하지 못하고 어떠한 나를 압박하는 그런 상황들 때문에 가만히 있으셨던 그 모습에서 이제 벗어나셔서 새로이 열심히 하시려고 하는데 이 열심히 무엇인가 일구어내려고 하는 것, 결과물도 정말 좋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위해선 조금 더 좋은 정보를 알아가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진짜 앞으로 무엇인가 하기 위해서 선택지가 여러 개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 개의 선택지가 있을 텐데 거기서 좋은 정보를 잘 캐치해서 고민을 좀 하는 시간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또 그런 기본 정보 베이스들이 있어야 내가 정말 올바른 기회를 딱 잡으실 수 있다고 하니까 그 점만 좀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긍정적이고 미래지향적이시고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하실 것 같고 되게 애살스러우신 분인데 <laughs> 지금 상황이 많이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안 흘러가다 보니까 좀 무너져 있었던 2번 스톤분을 생각하니까 제가 <laughs> 좀 마음이 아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어서서 다시 나의 본 모습을 되찾으실 것 같은 2번 스톤분의 모습이 보이니까 마음이 한결 나아지네요. 정말 이번 7월 활기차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깐요. 좋은 리딩들 쏙쏙 다 담아가셔서 7월달 정말 좋은 일만 있길 바랄게요. 그러면 2번 스톤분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3번 스톤분 리딩 시작할게요. <laughs> 네, 3번 스톤분은 너무 정신이 없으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많이 지쳐 있으시거든요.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지금 지쳐 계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향상 가만히 있질 못하세요. 가만히 있지 못하시기 때문에 또 무엇인가 계속 해야 되고 또 하면 또 잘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얼른 힘들지만 일어서서 무엇인가를 또 하고 계실 것 같은, 그래서 또 성과를 이루어내시고 계시는 그런 3번 스톤분의 모습이 보이는데 좀 육체적으로 힘들었던 그런 상황에서 벗어나지 않은 채로 또 무엇인가 열심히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번 7월에도 초반엔 정말 열심히 달려가실 것 같아요. 내가 하고자 했던 목표, 무엇인가 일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하고자 했던 목표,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이제 이 목표 뒤엔 열심히 내가 일을 해야 되는 거죠. 내가 준비를 한 만큼 지금 열심히 움직여야 된다. 그러고 있다.
근데 앞서 말했듯이 육체적으로 힘든 걸 무시하고 계속 달려가다 보니까 너무 움직이고 한 곳에서 머물러서 무언가를 하는 게 아니라 이리저리 심하게 말하면 전국 방방곡곡, 더 심하게 말하면 해외까지 갔다 오실 수 있을 정도로 그런 에너지가 있으실 것 같은데 그렇게 달려가다 보니까 또 몸이 힘들대요. 7월달 이렇게 열심히 달려가지만 사실은 내 몸을 돌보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가시다가 쓰러지세요. 물론 정말 다재다능하시고 여러 가지 무언가를 하실 거기 때문에 나는 금전적으로는 너무나 좋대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일이라든지 무엇인가 금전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움직였기 때문에 7월에 나는 원하는 수익 얻을 수 있고, 예를 들어 꼭 금전적인 것만이 아니라 원하는 목표 이루어서 좋은 결과를 가지고 또 앞으로도 그 성과 꾸준히 있을 거래요. 그러면 뭐합니까? 몸은 만신창이고 기분은 좋겠지만 진짜 육체적으로 엄청 힘드실 것 같아요. 진짜 3번 스톤분은 남들은 3번 스톤분이 하는 일 반의 반도 못할 수 있어요. 그래서 3번 스톤분에게 너 진짜 대단하다. 어떻게 하루 만에 이 많은 걸 해낼 수 있어? 나는 너의 할 수 있는 것에 반의 반도 못해. 진짜 대단해. 라고 말할 정도로 3번 스톤분은 남들보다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가 정말 대단하세요. 하지만 그것만 너무 믿고 열심히 하시다 보면 진짜 내가 하려는 일에 대해서 실수도 많을 수도 있고요. 정신이 없을 것 같으니까 좀 나를 절제하는 지혜가 필요할 것 같아요. 분명히 7월에는 나의 재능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와서 이렇게 열심히 움직이시는 것 같은데 앞으로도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또 너무 달려가다가 넘어지게 되면 내 재능, 발휘할 수 있는 내 재능 30%도 발휘 못하고 휴식을 가져야 되는 시기가 올 수도 있으니까 조금 내 마음의 평화를 찾게끔 나를 좀 절제시킬 수 있는 그런 휴식 시간을 좀 만들어서 일부러라도 쉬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사실 어렸을 때부터 나는 무엇인가를 해내야만 해. 그런 무의식의 강박관념 속에서 너무나도 열심히 살아오셨고 또 그렇게 안 하시면 몸이 근질근질 하실 분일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진짜 움직이고 싶어도 못 움직일 수 있을 정도로 육체가 힘들 수도 있으니까 일부러 시간을 내서라도 나의 마음의 평화가 올 수 있도록 휴식 기간을 만들어서 휴식도 취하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정말 3번 스톤분 내가 원하는 성과, 내가 원하는 부 다 누릴 수 있을 거니까요. 그 점만 좀 조심하시면서 이번 7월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리딩 내용 좋은 점들만 쏙쏙 담아가셔서 7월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3번 스톤분 리딩 마칠게요.
4번 스톤분 리딩 시작할게요. 4번 스톤분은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을 순 있어요. 사실은 나도 뭔가 색다른 걸 하고 싶고 다른 무언가 하고 싶으신 게 있으실 텐데 그것 자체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면서 그냥 눈을 좀 가리신 다음에 그냥 내 할 일이나 하자. 꾸준히 일만 좀 열심히 해오신 느낌? 일이 아니더라도 그냥 꾸준히 무엇인가 지금까지 해왔다. 그래서 열심히 살아오셨기 때문에 지금 상황 자체가 또 나쁘진 않아요. 또 나쁘진 않기 때문에 새로운 무엇인가 좀 더 설레는 일 굳이 할 이유가 없으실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지금 나의 상황 안정적이고 좋을지라도 정말 감정적으로는 행복하시나요? 뭔가 지금 너무 지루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의 인생을 조금 환기시키기 위해서 다른 무엇인가를 시도해 보려곤 하지만 굳이 열심히 나서서 또 하진 않으실 것 같거든요. 나 혼자서 생각만 하시고 결정은 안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무엇인가를 하려고 해도 아, 굳이 또 해서 뭐 하겠어. 뭔가 진짜 나의 감정을 또 추스리고 참고 그냥 그렇게 무던히 또 살아갈 것 같은 4번 스톤분의 모습이 보이는데 너무 꼭 그렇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4번 스톤분은 남들에 비해서 좀 책임져야 하는 게 많아서 그럴까요? 정말 사실은 나도 즐겁게 무엇인가 하고 싶고 진짜 설레는 무언가를 하시고 싶으실 텐데 그냥 혼자 생각만 하다가 그냥 그 마음 접고 원래 상태로 돌아가실 것 같아서 그렇기 때문에 또 미리 알려드릴 좋은 소식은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래요. 그래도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 나의 마음을 또 새로이 설레게 할 무엇인가, 정말 내가 하고 싶은 무언가를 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주변에 나타날 것이래요. 그래서 혼자 생각만 하면 절대 이루어지지 않은 무언가를 이전에 알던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정말 순수하게 나에게 다가와서 너가 생각만 했던 이런 것 한번 시도해봐 라고 좋은 기회 하나 주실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상황이 지금 당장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일지라도 너무 그 기회를 바라보지 않으려고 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려고 시도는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꾸 뭔가 나에게 기회가 들어오고 그걸로 인해서 나는 열심히 해보고 싶고 그 일에 대해서 아이디어도 충만하고 그 마음도 충만하고 또 그 일을 하기 위해서 계약이 있다면 또 계약도 잘 이루어질 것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너무 똑같았던 반복됐던 나의 일상에 또 묻혀서 그렇게 돌아가지 마시고 그래도 조금은 일어나셔서 내가 하고 싶은 일 조금씩 조금씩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7월 정말 활기차게 정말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땐 정말 가정주부처럼 내 삶 자체가 나쁘진 않을 수 있어요. 생활비가 부족하지도 않고 나의 사랑하는 아이들, 나의 사랑하는 남편, 나의 사랑하는 아내, 내 곁에 이렇게 행복하게 있고 나는 그 행복 매일매일 즐기면서 살면 돼요. 하지만 정말 내가 원하는 것 따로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걸 너무 안 보려고 하지 마시고 나에게 또 좋은 일, 좋은 제안 해보게끔 기회가 들어오실 때 당장은 아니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준비해 가면서 내가 진짜 무엇을 원하는지 그 하고 싶은 것 꼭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4번 스톤분 좋은 리딩만 쏙쏙 담아가시면서 이번 7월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고요. 그러면 4번 스톤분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5번 스톤분 리딩 시작할게요. 5번 스톤분은 뭔가 지금까지 최근 흘러온 상황을 보면 아무리 지금 행복하고 계속 좋은 일만 있을 줄 알았고 또 내 뜻대로 될 줄만 알았던 모든 게 사실은 아, 내 뜻대로 안 되는 것도 있구나라는 걸 좀 깨닫게 되신 분 같다고 해야 될까요? 뭔가 영원할 줄 알았던 것이 내 뜻대로 될 줄 알았던 것이 사실은 아닐 수도 있다. 그래서 조금 그 마음 내려놓고 실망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마음을 바꾸게 되는 그런 계기, 아니면 뭔가 해야 하는 그런 걸 내려놓고 잠시 포기하고 좀 그 마음 내려놓고 뒤를 돌아보고 잠시 멀리 떨어져 가려고 하는 포기를 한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원하는 직장 가지게 되었고 좋은 사람 만났고 이제 결혼을 해서 나는 화목하게만 살면 될 줄 알았는데 그 뒤로 이쁜 아기 낳아서 잘 살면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주변의 상황들이나 좀 내 뜻대로 되지 않는 무언가가 생겨서 조금은 힘들다 그런 느낌이에요. 아니면 정말 나는 이 사람과 끝까지 갈 줄 알았고 정말 평생 잘 될 줄만 알았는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 나와 이 사람과의 관계를 방해하는 아버님이라든지 어머님이라든지 그런 견고하신 분이 있어서 우리를 좀 방해할 것 같다. 그래서 좀 많이 좀 손을 놓으신 것 같거든요. <laughs> 그래서 좀, 아, 인생 모르겠다. 될 대로 되라. 이렇게 계속 가실까 봐 좀 걱정이에요. 근데 사실 카드가 알려주는 말 또한 진짜 내가 굳이 그렇게 노력하지 않아도 될 건 되고 안 될 건 안 된다. 분명히 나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이다. 그러니까 너무 상심하지도 말고 너무 우울해하지도 말고 생각에만 잠겨있지 말고 기다려보래요. 5번 스톤분이 무엇인가 하려고 아둥바둥 할 때마다 그러면 그럴수록 더 힘들대요.
어차피 좋은 소식은 나에게 때가 되면 돌아온대요. 때가 되면 나에게 알려주고 기분 좋은 소식 나한테 다가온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기대했던 나의 계획과 목표, 당장 어떤 방해 요인 때문에 포기를 하게 되고 마음을 내려놓게 되고 내 뜻대로 되지 않는구나 상심을 하게 될지언정 조금만 기다리고 잠시 힘들었던 나를 위해서 오히려 운동을 하면서 정신적으로 환기를 시켜주는 시간 가지면서 기다리게 되면 7월달 나에게 좋은 소식, 내가 원하는 좋은 소식 꼭 찾아온다고 해요. 정말 어쩔 수 없이 나에게 다가오는 나의 운명, 그 소식 5번 스톤분을 기다리고 있으니깐요. 진짜 차라리 생각만 하면 오늘은 기분이 좋았다가 다음날은 또 안 될 것 같고 우울해지고 또 괜찮아졌다가 힘들어지고 할 바에는 생각을 잠시 접어두시고 몸을 움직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나의 몸을 챙기고 건강을 챙기다 보면 자연스럽게 7월이 지나서 8월이 되었고 또 그 뒤를 돌아보게 되면 아, 내가 왜 그렇게 고민을 했을까? 어차피 나에게 다가올 운명은 따로 있었었는데 좋은 소식으로 인해서 5번 스톤 분이 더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결과 나타날 테니깐요. 조금만 힘내시길 바랄게요. 정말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게 분명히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떡해요? 운명은 5번 스톤 분의 편이라고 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5번 스톤 분의 운명을 한번 믿어보는 걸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리딩에서 좋은 말들 쏙쏙 담아가서 7월 달도 활기차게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고요. 그럼 5번 스톤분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